자, 오늘 리뷰할 우리 감상물 발표할 애니는 내가 좋아하는 건 여동생이지 여동생이 아니야. 아, 어렵다. 내가 좋아하는 건 여동생이지만 여동생이 아니야. 아, 이거 뭐 작품이 이래. 1화입니다. 1화. 짤막하게 스토리 우리 보러 갑시다. 몰라요. 나도 제목이 저래. 자, 1화는 이렇게 우리 여동생이 주인공의 밥을 차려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인공이 말해요. 자신의 여동생은 완벽하다고. 언제나 그렇지만 이런 애니 특징이잖아요. 여동생이 완벽해. 운동 잘해, 공부 잘해, 학교에서 인기 좋아, 그리고 뭐야, 집안일마저 잘해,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여동생이라며 그런 말을 하면서 주인공은 그래요. 그러면서 자신이 이제 여동생보다 잘날 수 있는 거는 이거 보여요? 라노벨 작가다 하는 거야. 작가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신인상 그 대회가 있는데 거기 입상을 해가지고 작가가 돼서 이제 떳떳해지는 거, 그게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학교를 등교를 하는데 또 봐봐, 이런 애니 또 특징이야, 특징. 뭐냐면 봐봐, 이 친구 같은 학교예요. 같은 학교에 있는 아주 인기 좋은, 남자들의 인기는 정말 많지 아주 쿨한 여자, 여학생, 같은 학교, 아마 같은 학년까지 될 것 같은 내 생각인데, 그런 애를 보면서 자기랑 인연이 없다면서 무시해요. 아, 쟤는 나랑 인연이 없으니까 뭐 하는데, 이런 애니가 그렇잖아. 이렇게 나오면 결국 엮여. 언제나 그렇지만. 그러면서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학교 수업이 끝나고 알바로 와요. 알바로 오면서 말해요. 아, 이번에도 그거 신인상 그 대회하는 걸 자기가 작품을 냈는데 떨어졌다고. 그러면 슬퍼해요. 이번에도 또 떨어졌다고. 그러면서 이 알바생 선배예요. 참고로 키 작지만 선배야. 선배인데 선배가 조언해요. 야, 그러면 차라리 너 여동생 가지고 너 여동생 완벽하니까 그 여동생을 주제로 한번 써봐라고, 라노벨을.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웃긴 게 뭐냐면, 그 여동생 가지고 야한 생각도 하래. 야한 생각을 하면서 쓰래. 야한 생각을 가지면서 정 못 쓰겠으면 그런 생각까지 하면서 쓰래. 정신 나갔어요. 여기서부터 잠깐만. 아, 뭔가 이 작품, 아, 이상한데 이 느낌 왔어. 이때부터. 그러면서 일단은 주인공이 알바 끝내고 막 라노벨 공부도 할 겸 자기 좋아하는 작품 사서 와요. 여동생 그거 보고 또 뭐라 해요. 여동생은. 아니 왜 이 시간, 오, 참고로 이때 저녁 6시였어. 정확히 6시인데 왜 이제 오냐고. 이제서야 오고 왜 이렇게 늦게 오고 이런 책은 뭐냐고. 돈 함부로 쓰지 말라고. 이쯤 되면 여동생이 아니라 그냥 엄마야, 엄마. 그냥 아침밥 차려줘, 맞죠? 그리고 이런 잔소리까지 해. 참 웃겨요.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은 주위 집에 오라요. 방에 와요. 방에 와서 이제 그 대회, 신인상 대회에서 누가 상을 탔는지 확인해봐요. 근데 이 제목도 웃겨. 대상을 탄 작품이 뭐지? 오빠를 뭐였지? 오빠를 좋아하지마 뭐였지 제목이? 너무 좋아. 오빠를 너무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여동생의 이야기였나? 어쨌든 제목 나중에 나올 거야. 어쨌든 보면서 감탄을 해요. 와, 이렇게 뭐 다른 사람들한테 극찬을 받으면서 대상을 받다니 하면서 부러워하면서 나도 꼭 저렇게 돼야지 하면서 다짐을 해요. 근데 언제나 그렇지 이런 애니가 그렇잖아 또. 그러면 꼭 주변 인물이 그걸 쓰잖아요. 주변 인물이 자기가 썼다고 하면서 언제나 그렇지. 이 애니도 그래. 이 순간에 여동생이 찾아왔어. 왜 찾아왔겠어요? 오빠한테 상담할 게 있다고 찾아왔어. 대충 이제 예상이 가시죠, 스토리가. 그래서 상담을 해요. 사실 자신이 뭐 라노벨 뭐 신인상 뭐 뽑는 거 대회가 있어서 작품 응모했는데 대상을 탔다면서. 주인공은 안 믿어요, 그 말을. 믿지를 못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냐고. 그러면서 여동생이 이제 보여줘요. 오니짱 노 코토가 스키스기테 코마테 시마우 이모토노 모노가타리 데스. 야, 오빠를 너무 좋아하지만 너무너무 좋아해서 곤란해하는 여동생의 이야기. 이거를 보고 이제 믿어요, 주인공이. 이걸 네가 쓴 거였냐고. 그래서 여동생은 자신의 학교 교칙이 일단은 아르바이트 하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부업 같은 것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신이 그거를 시상식에 가서 상을 받을 수 없다고, 또 자기가 작가라고 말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오빠 보고 대신 가달라고. 이제부터 대리 작가 해달라고. 대리 작가? 대리 작가는 여동생이구나. 어쨌든 오빠가 대신 가달라고, 대신 작가로서 가달라고 하니까 오빠가 그러면서 부탁을 해요. 그러면서도 자기가 이 이야기는 자신이랑 상관없다고 부끄러워하면서 말해. 이거 제목이랑 내용은 절대 자기랑 상관없다고, 그냥 가상 속의 이야기라고. 정신 나갔어. 이쯤 되면서 이제 생각했어요. 아, 진짜 이 작품은 누구나 만들 수 있겠구나. 그 스토리 작가가 누굴까? 요즘은 아무나 이렇게 작품을 쓸 수 있구나. 그러면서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오빠가 낼름 알았다고. 너를 위해서 그럼 내가 가겠다고. 내가 이제부터 대신 작가로 하겠다고 해요. 시상식도 자기 가서 상을 받고.
그래서 여동생이 감동을 해요. 고맙다면서. 그리고 이런 이야기라고. 자, 시상식에 갔는데 이 친구가 담당 편집가예요. 담당 편집자, 편집가래. 편집자인데 와서 말해요. 너 혹시 동정이냐고. <laughs> 처음 만나자마자 인사하고 말하는 말이 그거야. 너 동정이냐? 혹시 동정이냐고. 그 주인공은 내심 자기가 일단 자기가 쓴 작품이 아닌데 여동생이 쓴 작품인데 나와가지고 혹시 들킬까 하면서 일단은 사과를 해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근데 뭐 결국은 뭐 자신은 원래 동정이라 소리 들으면 사과한다면서 막 그래요. 그러면서 넘어가면서 <laughs> 이 <laughs> 편집자 하는 거 봐봐. 동정이라니까 혹시 그러면 너 소설 쓰는데 도움되라고 한번 만져봐라고. 이런 <laughs> 느낌도 알아야지 더 생생하게 생동감 있게 쓸 수 있다고 라노벨을. 그러면서 언제든 필요할 때면 불러달래. 정신 나갔어. 이쯤 되면 답이 없어 이 작품은. 진짜 미친 작품이야. 그리고 이따 시상식이 되고 상을 받죠. 그러면서 이제 편집자가 데리고 담당 일러스트레이터라고. 담당 일러레죠. 일러레 줄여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또 웃긴 게 참고로 이 친구 이름이 웃겨. 뭔지 뭘 것 같아요? 야 포즈 봐봐. 포즈부터 이 친구의 그 닉네임을 알 수 있어. 뭘 것 같아요? 야 이건 맞출 수 있어. 야 포즈 봐봐 포즈. V 하고 있으면 뭐겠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 맞아. 이 친구 닉네임이 그거예요. 아이가오 더블 피스야 참고로. 정신 나갔어. 이쯤 되면 진짜 미친 것 같아 이 작품이. 얘 닉네임이 진짜 그래요. 아이가오 더블 피스야. 진짜 농담한 진짜야. 진짜 아이가오 더블 피스라고 해 자기가. 내가 아이가오 더블 피스라고. 야 이건 농담을 하는 말이 아니야. 진짜 작품에서 그렇게 나와요. 진짜야. 그러면서 또 가슴 사이에 대면서 너 귀엽다면서 같이 작품 열심히 하자고 말해요. 그러면서 또 이쯤에서는 또 나오죠. 역시나 역시나 아까 보셨죠? 자, 아까 학교에서 봤던 우리 전혀 연관이 없을 것 같던 우리 인기 많은 여학생이 결국에 여기서 주인공을 어디서 본 것 같다며 노려봐요. 어? 쟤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면서 관심 있어 합니다. 이런 장면도 깨알같이 넣어놨어. 언제나 그렇듯이. 이런 작품의 특징이지, 특징. 그리고 시상식이 끝나고 돌아와요. 주인공은 피곤하다면서 이제 바로 방에 가는데 여동생은 또 이걸 좋아해요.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 여동생의 목적이 참 웃겨요. 뭐냐면 이 작품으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알려가지고 이제 합법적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독자들이 응원하는 가운데 오빠랑 결혼하는 게 목표래. 이런 거면서 그러려고 이 작품을 쓴 거였어. 그러면서 좋아해요. 그걸 상상하면서. 진짜 정신 나갔어. 그러면서 이 작품이 1화가 끝이 나요.
진짜 내가 봤는데 진짜 진짜 진심으로 정신 나간 애니요. 정신 나간 애니. 1화만 봤는데도 한숨이 났어 보면서. 진짜 이거 스토리 작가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 작품 원작이 뭐야? 라노벨이야 혹시? 스토리 작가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야, 이 정도 스토리면 진짜 아무나 쓰겠다 이 생각 들었어.
용지봉님 쿠키 5개 룰렛 결과는 좋은 화살법.
아, 감사합니다.
멋진 감상문입니다.
아이고 지봉님, 아우 좋은 날 살, 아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무나 쓰겠다 이 생각했어. 야, 모든 이 하렘 맞죠? 그리고 근친 거기에 나올 만한 거 다 넣었어. 나올 만한 요소를 싹 다 집어넣네요. 1화만 봐도 그게 다 나와. 모든 거를 우겨넣던 거에 꾸겨 넣었어. 꾸겨. 안 들어간 데 있잖아요. 안 들어갔는데 막 다 꾸겨 넣은 작품이야. 그냥 딱 잘라 말하면.
필립 서방님 쿠키 5개 룰렛 결과는 손 인사하기.
아, 필립님, 아, 좋은 하루입니다.
심해군도 동생과 잘 되길 바랍니다.
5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진짜 다 집어넣었어. 그러면서 이것도 애니 제작진이 좀 찔렸는지 서비스 씬도 많아요. 좀 나와요. 중간중간에 제가 이건 좀 그래가지고 안 찍었거든요. 보면 서비스 씬 좀 많이 나와. 얘 제작진들도 아는 거지. 아, 이걸로 솔직히
용지봉님 쿠키 5개 룰렛 결과는 저 고삼차 한 잔 마시기.
애니화 해봤자.
진짜 쿠키는 훨씬 창렬하네요.
아, 지봉님, 아, 감사합니다.
25스카이님 쿠키 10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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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고3차 좀 이따 마시겠습니다.
연수가 끝났으니 쉬자.
아, 카이니 10개, 아유, 감사드립니다. 그니까 서비스 씬도 좀 넣었거든요. 근데 그건 내가 보여줄 수 없어. 근데 솔직히 서비스 씬을 떠나서 이 작품은 어느 정도 생각을 들었냐면 차라리, 진짜 차라리요. 차라리 사이마스 보고 싶었어 나는. 이 작품 보면서 느꼈어. 내가 그래 사이마스 볼 때 그래 차라리 똥애니라도 역해 나오는 게 더 좋다고. 그 말을 내가 반성하게 만들었어. 이거를 보면서. 아, 진짜 어떻게 세상에 이런 애니가 있냐. 도대체 이건 어떻게 애니가 됐을까 이 생각했어. 또 솔직히 이것도 비방을 하기 싫은데 이 작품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한번 좋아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 진짜 의견을 들어보고 싶을 정도였어. 도대체 이 작품 왜 좋아하는지 진짜 그 정도였어. 아니 난 이해를 못하겠. 난 진짜 이거를 이해하고 싶어. 이해가 안 가. 아니 뭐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장도 아니고 정신 나간 거 온갖 거 다 넣었고. 아, 나 진짜 정말 이해가 안 간 작품이었어. 진짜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애니? 진심으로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았어 난 이 애니를.
와, 도대체 이 작품을 어떻게 애니화 됐지? 야, 솔직히 내가 작품을 지금 써도 더 잘 쓸 것 같아. 진짜 자신 있어. 진심이야. 이거는 진짜 진심이야. 저 작품보단 잘 쓸 자신 있어. 지금 써도. 진짜 그 정도로 이거는 별로였어. 진짜. 이거는 야, 보지 마. 언제나 그러잖아. 이거는 봐야 안다고 하는데 이건 보지도 마. 그냥 내 설명만 들어도 충분해. 라노베 작가 데뷔, 아니 데뷔한단 말은 아니고. 카카오팔 룰렛 5개 그냥 후원하면 자동으로 5개 후원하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이야 가수에서 야 뭔 소리해. 진짜 그 정도였어. 진짜 최악이었어. 야, 도대체 이 작품을 왜 보라고 추천했는지 모르겠네요. 와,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작품 있는지 처음 알았어. 내가 언제나 그 내역이도 싫어하고 그 뭐야.
25스 카이님 쿠키 5개 룰렛 결과는 손 인사하기.
아이고, 카이님 좋은 하루입니다. 5개 감사합니다. 에로망가 센세이 진짜 싫어했거든요. 진짜 재미없게 봤는데 이 작품에 비하면 진짜 명작이야, 명작. 진짜 명작이야. 진심이야. 내역이나 에로망가 센세는 이 작품을 보고 나서 보면 진짜 명작처럼 느껴질 정도야. 그 정도로 최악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작품도 그렇죠. 이 작품도 같은 근친이죠, 근친물. 그러니까 여동생이랑 오빠의 사랑 스토리잖아. 근데 차라리 내역이, 차라리 진짜 내역이나 에로망가 보는 게 나아. 진짜 훨씬 나아. 그 정도야, 그 정도. 이거는 진짜 볼 가치가 없어, 이 애니는. 내 웬만하면 애니를 안 깔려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깔 수밖에 없어. 야, 그렇다고, 야, 봐봐. 이 작품에 여동생이 이쁜 거 아니야. 이쁜 것도 아니야. 차라리 키리노, 그리고 누구였죠? 에로망가 센세에서 누구였지? 이름이? 이즈미 센세였는데 그 뭐였죠 이름이? 어쨌든 에로망가랄게요. 아, 사기리. 그래. 사기리는 예쁘기라도 하지. 맞죠? 차라리 역해라도 좀 그렇게 그러던가 여동생을. 그래야 사람들이 뭐 그래도 좋아를 하지. 맞죠? 차라리 키리노나 사기리는 뭐 솔직히 좀 좋았지. 훨씬 나. 키리노가 훨씬 나아. 진심으로. 작품이야. 야, 작품을 떠나서 작품이 안 좋아요. 솔직히 작품을 떠나서 작품이라도 재밌으면 좋아하게 돼, 캐릭터를. 근데 내용이 안 좋다 보니까.
씁쓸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 이모이모 약자 이모이모였죠. 이거 내용이 그거랑 비슷하네요. 내용이 어떻게 보면 에로 망가 센세랑 살짝 비슷하긴 하네요. 에로 망가 센세도 그렇잖아요. 주인공이 그렇잖아요. 라노벨 그거 작가잖아. 그리고 뭐 이모이모 주인공도 일단 라노벨 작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친구고. 어떻게 보면 좀 일부러 그런 거 편성했나? 인기 좋아서 에로 망가에? 어쨌든 보지 마세요. 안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보지 마, 이 작품. 알겠죠? 보면 안 돼. 시간 아까워. 내 얘기만 듣고 보지 마.